자, 그러면 제동장치 단원평가 문제 계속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입니다. 제동장치가 갖춰야 할 구비조건 아닌 것은, 구비조건인 거 진짜 중요하다는 거죠. 자주 나오고요. 아닌 것. 자, 신뢰성이 높고 내구력이 커야 된다. 맞고요. 최고 속도에 대하여 충분한 제동작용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안정적으로 속도를 줄일 수 있을 것이고요. 제동작용이 확실하고 점검, 조정이 용이해야지 사용하기가 좋을 거예요. 차량 총중량 이상에 대하여 충분한 제동작용을 할 것인데 차량 총중량만 감안하시면 되는 거죠. 왜? 차체의 무게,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자기가 실을 수 있는 짐의 무게까지 전부 다 감안한 정도만 제동하면 되지, 그 이상에 대해서도 충분한 제동 성능이 너무 좋아도 아실 거예요. 뭐 좀 부드럽게 제동이 돼야 됨에도 불구하고 제동 성능이 너무 좋게 되면 약간의 힘에도 제동이 강한 힘으로 되게 되면 오히려 제동할 때 갑자기 급브레이크가 된다든지 그 승차감이죠. 승차감이 오히려 저해될 수 있는 요인이 있기 때문에 뭐 이 부분은 조금 거리가 멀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유압 브레이크, 파스칼의 원리 <laughs> 많이 얘기했지 않습니까? 뭐 얘기 나온 게 뭐 베르누이 원리 같은 경우는 우리 뭐 벤추리부라고 했죠. 벤추리부 병목될 때 이 병목되는 목 부분, 우리 뭐 믹서, 기화기 원리라고 했습니다. 이 부분에 이제 유속은 빨라지고 유속이 빨라지는 것만큼 압력이 낮아진다는 그 얘기지 않습니까? 이거는 조향 장치의 개념이었고요. 이거는 이제 전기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관련된 이야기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주제동 브레이크로 쓸 수 있는 게 드럼 브레이크하고 디스크 브레이크라고 했죠. 그래서 관련된 내용으로 드럼 브레이크가 선지에 있으니까 그걸 답으로 선택하시면 될 것이고요. 자, 브레이크 파이프는 강관이라고 했습니다. 강으로 만들어진 관하고 flexible hose, 전륜 제동장치 유압이 흘러가는 라인에 조향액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고정되어 있는 강관을 쓰게 되면 자꾸 bending하기 때문에 끊어질 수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그때는 flexible hose를 쓴다고 했고 그 외의 부분은 전부 다 뭘로? 강으로 만들어진 관으로 쓴다. 자, 마스터 실린더 잔압을 두는 이유가 작동 지연 방지할 수 있고요. 베이퍼 락 방지할 수 있고요. 그리고 오일 누출되는 거 방지할 수 있다. 앞에서 늘상 해왔던 얘기입니다. 블로우백 방지. 이게 아니죠. 압축 핸들시 위로 새어나가는 블로우백이라고 얘기했죠. 자, 다음 중 부품 중 표면 경화가 되어 있지 않은 것이 뭐냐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표면 경화가 필요한 부분은 반대로 표면이 경화 딱딱하게 될 필요성이 있는 부분은 반복 하중이에요. 계속 반복되는 하중에 견디는데 주로 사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베어링, 전월, 충격 하중 받을 거예요. 필요하고요. 그리고 밸브 스템, 밸브 있으면 제일 끝부분 end, cam에 의해서 계속 뭐 cam이나 rocker arm에 의해서 계속 충격을 받을 거고요. 기어의 치형 이 부분도 계속 이렇게 마찰 일으키면서 충격을 받을 겁니다. 자, 브레이크 드럼 같은 경우는 내부에 마찰재를 이용을 해서 제동을 해야 되는데 경화가 되어서 너무 딱딱하면 어떻게 된다? 제동이 잘 안 돼요. 오히려 미끄러지게 되니까. 그래서 이 부분이 경화 시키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공기 브레이크에서 압축 공기압을 기계적인 앞에서 했었죠. 단원 평가하면 저기 OX 문제 하면서 했던 내용입니다. 브레이크 챔버. 다음 중 브레이크 페달 작용 후 오일이 마스터 실린더로 돌아오게 하는 역할을 누가 하는 겁니까? 리턴 스프링이 해주게 되는데 급격하게 확 올라오지는 않죠. 왜? 위에 체크 밸브가 막고 있기 때문에. 그죠?